지금 밥 먹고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 직원들하고 같이 왔어요. 아, 영상이 나오네. 안에 옷을 씨, 똑같은 걸 입어갖고 벗질 못하네. 음성이 잘 안 들어가 근데 내 목소리가.
네, 이거 이어폰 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마이크, 마이크도 없어서. 여기가 잠깐만, 여기가 지금 냉면 먹으러 왔는데요. 어, 고자리 냉면이라고. 여기가 주소가 어떻게 되더라? 원당? 원당? 원당 근처? 하여튼 엄청 유명한, 엄청 유명한 맛집이에요. 원당 근처에 있었던데 지금 여기가 옮긴 지가 지금 한 아마 한 사, 오 년 됐을 거예요. 근데 이게 엄청 맛있어요. 아무튼 물냉면 꼭 오시면 물, 물냉면 꼭 드세요. 드셔봐야 돼요, 이거.
성사동이네요. 성사동?
아, 성사동에 있는 어, 고자리 어, 냉면집이에요. 아마 고자리 냉면 치면 검색이 될 거예요. 엄청 유명한 집이고 주말, 주말 같은 경우는 어, 점심 때 오면은 못 먹어요, 거의. 그리고 그냥 평일 낮에 아니면은 여름 되면은 줄 서서 먹기 때문에 평일 낮에 아니면은 거의 못 먹는다고 보시면 돼요. 웨이팅이 보통 한 시간 이상 될 거예요, 아마. 근데 오늘은 아직 여름도 아니고 해서 어, 점심시간에 왔는데도 웨이팅 없이 우선 입장을 했어요. 우선 자리가 꽉 찼어요, 지금 현재. 아, 가격대는, 가격대는 물냉면은 만 천 원. 예전 내 처음 먹을 때가 한 팔천 원인가 그랬는데 지금 가격으로 만 천 원 정도 해요. 이따가 물냉면 나오면 그 영상 한번 올, 올릴게요. 냉면이 빨리 나와야 되는데 아마 오 분, 오 분이 지나고 나서 나올 것 같아서. 자, 원래 온육수 먼저 안 주나?
모르겠어요. 지금 기억이 안 나요.
아,
먹었는데.
여기 있어요. 여기다 온육수 따라서.
아, 다 했어요, 다 했어요.
아, 다 했어? <laughs> 이거, 이거보다 정신이 없어.
<laughs> 알겠어요. 아니, 온육수는 따로 안 주시나요?
아니야, 아니야. 이따가 들어.
네.
여기 돌려서 영상을 좀 가게 내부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편집할지 모르니까 모자이크 처리도 못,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 지금. 장비를 이제 살라고 구매하려고 하고 있어요. 아이고, 완전히 장난 아니구만. 자, 자, 온육수, 온육수가 이, 이런 통에서, 통에 나와요, 온육수. 보여드릴게요.
옆, 옆에서 이상하게 쳐다보는 것 같아요. <laughs> 보통 이렇게 냉면집 가면은 이 온육수가 어, 맛있는 집은 보통 냉면이 다 맛있습니다. 또 오늘 밖에 날씨가 엄청 좋아요.
누이를 거기서 만났으면은 우이야 이렇게 해야지.
햇볕이 쨍쨍 찌고 있는데 이런 날 냉면 먹어주면 진짜 good이죠, good.
우이 언니, 우이 언니. 상대 상대 오빠 밥 먹었어 이렇게. 아.
지금도 영상 찍는데 한 오십 초 있다가 또 끊길 거예요, 아마.
낙은 문화라고 불러드려? 어? 아, 이렇게 나오는 거야?
비빔, 비빔냉면 나온 거 보여줄게요. 오씨.
네, 감사합니다.
비빔냉면,
물냉.
물냉면. 진짜 채소가, 채소 양이 기똥찹니다, 진짜. 오이가 장난 아니에요. 우선, 우선 맛있게 먹을게요. 이따가 또 나머지 올릴게요. 예. 끝.